예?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거예요. 디모데 목회 서신에게 바울 목사가 그 아들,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디모데 목사야, 절대로 너 부끄러운 짓 하면 안 된다.
네.
우리 부끄러운 짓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육 장 삼 절에 뭐라고 말씀해요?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꺼리낌이 없어야 되느니라.
네.
무엇이든지 아무에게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꺼리낌이 있으면 그거 부끄러운 거예요.
네.
내 양심도 속이면 안 돼. 그래서 어떻게 말씀했지? 우리 여기서 이때 그런 것도 다 부끄러운 거예요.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남자니까 괜찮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는 다 부끄러운 거예요. 차라리 하나님 죽여주시오, 죽여주시오, 죽여주시오. 그거 기도하면 돼야. 나처럼 기도하면 죽어버려. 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 우리 말한테 물어봐. 손만 잡고 자, 여보. 그냥 손만 잡고 자는 거를 만족해. 떨어지지는 않아. 우리 총재님은 떨어져 자. 요즘 그걸 잠자는 이혼이래. 수면 이혼이라고 그래. 수면 이혼. 잠잘 때만 이혼한대. 우리 목사님은 열두 시 돼야 되고 사모님은 아프시니까 다른 방에서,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환경이니까 떨어져 자지만, 나는 우리 사모랑 항상 손만 잡고 자, 손만 해라. 알고도 자지. 그러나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짓을 하면 안 돼.
네.
나는 옛날에 다 그런 부끄러운 짓을 했던 사람이잖아. 근데 하나님 앞에 돌아오니까 싹 끊어버렸어. 그래, 하나님만 이렇게 만드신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만나도 무슨 일을 하든 무엇에 손을 대든 절대로 부끄러운 일을 하면 안 된다.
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네.
양심도 나를 향해서 바라보고 있구나.
네.
네 양심이 나를 찾아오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미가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신으로 말미암아 공의로 또 용기로 권능으로 체험을 줄 때에 거기서 말하는 공의를 원어를 잘 히브리 찾아봐봐요. 하나님 앞에 올곧음이요 떳떳함이요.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면 하나님 앞에 떳떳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올바로 갈 수밖에 없어요. 올곧게 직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성령이 없으니까 다 엉뚱한 짓 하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면 하나님 뜻대로만 다 하려고 순종한다고 했잖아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순종한다고 말씀했잖아요. 그러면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떳떳한 사람이 돼. 여러분, 자식 새끼들이 하나님의 영이, 자식이 부모의 유전자 가지니까 어떻게 죄를 지면 아버지 앞에서도 굉장히 이래. 근데 아버지 떳떳하니까 막 그냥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면 떳떳한 거예요. 어? 오늘날 목사들이 말이요, 떳떳지 못하고 그냥 부끄러운 짓이나 하고 앉았고, 응? 남들 사기나 치고 앉았고, 돈이나 빨아 처먹으려고 앉았고, 응? 그런 일들이 지금 얼마나 한국 구단에 특히 기도원들마다 얼마나 많은데 우리 기도원 지금 엄청 많이 다녀 지금.
가는 곳곳마다 강사들 주머니 털라고 그러고 말이야. 응? 가서 우리는 막 깨요, 깨어 부시는 거야. 가서 부시는 거야. 천연에 지난주에 갔을 때 거기 목사 두 부부, 지순서 목사 병들은 부부, 장로라는 이상한 장로 하나, 그게 다요. 총장님 울면서 기도하고 우리 다 목소리 다 터질 정도로 기도하고, 마지막 날 세 사람이 와서 세 사람 결심했어. 그 원장님이 새벽 끝나면 가서 전도해, 밤에 잠깐이라도 해주면 전도해, 아니면 또한 나 얼마나 바지런한지 전도를 했다 비실비실 해가면서 그냥 그 제천에서 오신 여자 목사하고 둘이서 나오니까 그냥 전, 전철역부터 해갖고 전도를 내가 이, 이 플래카드를 두 달 전부터 보내줬는데 두 달 전부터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겨우 세 사람 왔어. 근데 그 세 사람이 그날 밤에 결심했어. 거기다 등록시켜줬어. 그래서 여러분 해야 돼요. 하나님의 부끄러운, 부끄러움을 갖지 않아야 돼. 우리 정말 하나님 앞에 떳떳해야 돼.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같이 그의 피를 힘입어 담력을 하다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올 수 있는 것처럼 그의 피를 가진 자라면, 그의 생명을 가진 자라면, 그의 영을 가진 자라면, 그의 씨를 가진 자라면, 그의 말씀을 가진 자라면 우리 어떻게 하나님 앞에 당당해야지, 떳떳해야지. 할렐루야.
네.
조금의 꺼리낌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요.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려면 자기 자신을 먼저 드리기를 힘쓰라라고 말씀해요.
아멘.
내 자신을 어저께 다 우리 설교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휘페레테스의 종이 되어야 되고, 오이코노모스의 종이 되어야 되고, 에르가테스의 종이 되어야 되고, 둘루스의 종이 되어야 되고, 내 자신을 다 드릴 수 있는 내 물질도 내 자산도, 우리 그거 있지요. 나에게 건강 있는 거, 그거 한번 몇 째 그거 그거 목사님 한번 찾아줘봐. 나에게 건강 있는 거, 나에게 물질 있는 거, 그거 있잖아.
하나님을 위하여.
어, 그렇지. 그거 그거 한번 해봐. 우리 그 찬양 한번 해봐. 시간이 가나마나 뭐 우리끼리인데 뭐 어때? 한번 해보자.